어, 포터 팬클러치 교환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공구는 어, 지금 여기 삼십육 밀리미터인데 원래 삼십칠 밀리미터거든요. 삼십칠 밀리미터인데 가니까 공구상에 가니까 삼십칠 밀리미터가 없어서 삼십육 밀리미터를 사가지고 어, 평균로 일 밀리미터 키워서 어, 끼웠고요. 그 다음에 작업은 간단합니다. 팬벨트에 어차피 왼나사니까 팬벨트에 돌아가지 않게 장갑 끼워 놓고 확장에 있는 에, 스패너 대고 대고 위에 고리 손으로 잡고 망치로 치면 됩니다. 순간적으로 힘을 줘야 빠지죠. 운전대 방향으로, 이게 운전석 방향으로 망치로 세게 치면 됩니다. 끝입니다. 그러고는 다시 다시 살며시 잠궈서 살며시 잠겨서, 잠궈서 돌려 가지고 어, 장갑 빼내고, 아니면 벨트 늘어나니까 어, 그러고는 잠그면 됩니다. 끝입니다. 그러니까 요, 요 나사 하나 풀고 커버 키 벗겨 가지고 이렇게 싹 들어 놓고 팬을 이렇게 싹 끄집어내면 됩니다. 이러면 됐죠? 끝. 어, 그러면 공구는 어, 위에 나사 풀 거 십자 드라이버 하나 하고 삼십칠 밀리미터 스패너하고 망치하고, 그 다음에 커버 키 뺄 거 일자 드라이버, 팬벨트에 고정으로 끼울 장갑 한 짝. 끝입니다.